중고이야기 장소장입니다. 오늘은 어제 가져온 동, 파이프 엄청 굵습니다. 돈 좀 나오겠습니다. 어제 가져온 동파이프입니다. 나중에 고물상에 어제 가져온 동파이프 가격 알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굵기가 엄청 굵습니다. 하여튼 오, 볼펜하고 굵기 무게도 엄청 나가겠습니다. 이 동은 동이 아니고 스댄, 스댄도 아니고 이 제품은 동이 아니고 비철입니다. 또 무게가 억수로 제일 가볍네요. 비철 종류 자석에는 붙지 않고 한 천 원 정도 키로. 에어컨도 이거 동파이프는 이런 재질 나오면은 돈이 좀 안 되겠네요. 어제 이런 재질 엄청 굵습니다. 오늘 이거 팔아갖고 한 잔, 한 잔값 나오겠나. 에, 좋은 거에 또 팁 한번 줘야지.
땡을 나온다. 술가고 나와요.
수갑은 나오겠다 그래.
술가 몇 개 나와요?
책상 배송, 타이어 휠, 타이어 휠 있으면서 네 개. 타이어 이 부분은 한 개당 오천 원씩 해갖고 이만 원 받고 수거를 했습니다. 다른 거는 무료로 가져왔습니다. 요 공기청정기, 어, 요 선풍기, 모니터, 이것도 뭐 상태가 좋아서 우리 직원이 무료로 가져왔다 합니다. 서랍장, 철제 서랍장입니다.
이 냉장고도 오늘 판매가 돼서 배송을 갑니다. 여기 이 장롱도 오늘 나간다고 합니다. 안에 요 봉을 좀 설치를 해 달라고 합니다. 봉만 달면 오늘 배송 나갑니다. 오후에 신용보증기금 그쪽에 오늘 마무리를 해 달라고 하네요. 내일 하면 어떠냐 하니까 오늘 해주려고 해서 동을 다 까지를 못했습니다. 내일 동을 다 까서 고물상에 버리는 가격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상 좋아요, 구독 감사합니다.